네. 네, 코트 밖에서 우리은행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는 양지희 선수, 전 선수와 김은혜 해설위원의 마음은 어떨런지 뭐 표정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예, 그렇죠. 지금 두 선수도 아 저런 아 저런 하고 상당히 그 감탄사를 연발할 줄로 압니다.
<laughs> 네. 파고듭니다. 김정은 좋습니다. 성공!
지금은 좋았어요. 지금은 그 유성우 감독의 적극적인 그 공격 끌고 나와서의 드라이빙 상당히 잘 적중을 했습니다.
네. 김정은 득점 성공했습니다. 9대2 첫 득점 나오는 우리은행. 아, 그리고 여기서 패스미스 나오네요.
지금 유성우 감독의 작전 타임이 적중을 했고요.
네.
지금 돌파 장면이죠.
그렇죠. 박지수와 단타스를 뚫고 마무리하는 김정은의 슈팅이었습니다. 김정은 선수도 올 시즌 참 절실한 마음으로 뛰고 있는 시즌인데요. 수비자 바뀌었습니다. 높게 어천하 빙글 돌아섰습니다. 짧았어요. 그대로 터치는 kb스타즈.
그렇습니다. 지금 김정은 선수 쪽으로 해서 2대, 그러니까 작은 선수 둘 중에 한 선수를 끌고 나서 어천하 선수 쪽에서 2대1 함으로써 그게 좀 이렇게 돼서 스위치를 하게 되면 사실은 큰 효과가 없거든요.
네. 네.
그 스위치를 하면 큰 선수 대 큰 선수 아닙니까?
김정은 파고들면서 어천하 빠져나와서 던집니다. 리바운드 홍보람. 다시 공격권 이명희 자신있게 던집니다. 이명희 올 시즌 첫 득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명희.
첫 경기에서 무득점 상당히 부진했습니다만은 악착 같은 마음이 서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올라붙고 있는 특유의 수비 패스로 나왔고요. 단타스가 던집니다. 두 점으로 인정됩니다. 아, 슛거리가 너무 넓고 <laughs> 공격 반경이 정말 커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 뭐 인앤아웃을 건너들면서 전철로 지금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11대4 7점 차입니다. 뒤져있는 우리은행 왼쪽 돌파 박혜진 던집니다. 높습니다. 역시 박지수의 수비 상당히 높군요. 템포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 1쿼터인데요. 돌파 과정 마지막 터치는 우리은행.
지금 이제 심선영 선수와 첫 번째 KDB 생명과 경기에서 근래 보기 드물게 조직력이 많이 돋보였거든요.
네,
KB가 21개 어시스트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조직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가져나옵니다. 단타스 박지수에게 뭔가 지시를 하는데요. 뒤쪽으로 김진영 스크린 짧게 봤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파고 갑니다. 리버스로 갔는데요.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우리은행. 박혜진 중앙으로 중앙 돌파 스피닝 반대쪽 사이드 더 깊숙이 들어갑니다. 김정은 어천하 그리고 파울.